Hello, nice day, good morning. 좋은 하루가 될 거야.
안녕하세요, 리아티비입니다. 오늘은 앙헬레스 안에 있는 앙헬레스 시장에 왔는데요. 앙헬레스에 온 이유는 여러분에게 필리핀 길거리 음식을 보여드리고 그 중에 한 개를 먹어볼게요. 제가 필리핀 길거리 음식을 잘 안 먹는 이유가 위생적으로 그렇게 깨끗하지 않아서이거든요. 그래도 한번 위생적인 곳을 찾아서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먼저 통구이 치킨, 그리고 옆에는 오징어 튀김. 오징어 튀김은 맛이 있어요. 그런데 이 오징어 튀김은 만든 지 시간이 좀 된 것 같죠? 그래서 이 오징어 튀김은 안 먹고 다른 길거리 음식을 찾아보도록 할게요. 다음 음식은 발롯. 발롯은 아시죠? 근데 저는 발롯을 못 먹어요. 이건 어묵튀김. 필리핀 어묵튀김은 그렇게 신선하지가 않아요. 그래서 드실 때 정말 조심하고 드셔야 돼요. 필리핀 길거리에서 자주 볼 수 있는 바베큐예요. 이것도 조심해서 드셔야 돼요. 그리고 옥수수, 치킨 튀김. 이것도 별로 안 땡기네요. 이건 뭔지 아시겠죠? 타코야끼예요. 제가 타코야끼를 좋아하고 길거리에서 쉽게 볼 수 있는 음식이 아니에요. 어떻게 만드는지 잠깐 볼게요.
Takoyaki, ma'am. Apat thirty-five, ma'am.
우리나라 타코야끼보다 좀 허전해 보이는 건 사실이에요. 그래도 한번 먹어보려고 기다리고 있어요. 이 두 일하는 애들은 오빠 동생 사이가 아니라 단지 친구일 뿐이라고 하네요. 그리고 필리핀 사장 밑에서 월급을 받고 일을 하고 있다고 하네요. 드디어 저희 차례가 와서 아이스티하고 타코야끼 여덟 개를 주문했어요.
많이 놓으시네. Eight pieces.
eight pieces, sixty-five pesos, sir.
아, seventy di ba? Seventy.
sixty-five discount five pesos.
아,
여덟 개를 주문했더니 오 페소 할인도 해주네요.
How old ikaw?
Apat thirty-five.
sixteen?
Iba?
샤.
seven.
sixteen, seventeen?
Magkano? Opo.
Magkano? Magkano salary?
two hundred po.
two hundred? How many hours?
ten hours.
ten.
여기 일하는 애들이 열여섯, 열일곱이네요. 그리고 열 시간 일하면 이백 페소를 받는다고 하네요. 앙헬레스가 최저 일 급이 여덟 시간 기준 삼백오십에서 사백 페소로 알고 있거든요. 그런데 얘네들은 열 시간 일을 하고 이백 페소 받는다고 하네요. 아마 필리핀 사장이 그렇게 주나 봐요.
뜨겁다, 뜨거워.
타코야끼 맛은 괜찮았어요. 한국 타코야끼에 비해서 내용물이 좀 부실하고 문어 맛도 별로 안 느껴졌지만 저희가 점심밥을 안 먹고 나온 관계로 타코야끼 여덟 개와 아이스티는 간단한 점심을 해결하기에는 훌륭했어요. 지금 영상을 편집하고 있는데 저 타코야끼가 또 생각이 나네요. 그리고 궁금하신 거 위생상태, 제가 쉽게 배탈이 나는 편인데 아직까지 배탈이 나지 않는 거 보니까 위생상태도 나쁘지 않는 것 같아요.
맛은 있네.
이제 나중에 락다운이 풀리고 관광을 오시게 되면 이렇게 길거리 음식 이런 거는 드셔봐도 괜찮을 것 같아요. 항상 워킹 스트리트만 가다가 이렇게 앙헬 시장에 나와보니 훨씬 더 활기차고 사람 사는 것 같네요. 빨리 이 사태가 끝나서 관광객들도 활기차게 돌아다닐 수 있는 앙헬레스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모두 구독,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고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